안녕하세요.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 기술혁신지원팀 권경엽 대리입니다. 저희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전문기관으로서 기업부설연구소 인정 업무를 비롯한 기업의 기술혁신 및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활동의 일환으로 이십오 년 신규 추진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부사업 K-HERO 육성 지원사업의 공고를 안내해드리고자 본 사업 설명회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과 함께 사업 공고 내용을 숙지하셔서 본 사업에 많은 관심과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설명회 영상의 목차로 K-HERO 육성 지원 사업의 추진 배경 그리고 목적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이십오 년 추진 사항을 통해 공고 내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의 추진 배경입니다. 급격한 산업 및 경제 변화로 과학기술이 국가 경쟁력에 직결되는 글로벌 기술 패권 시대에 진입하였습니다. 각 주요국에서는 미래 핵심 기술의 주권 확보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우리나라 또한 미래 혁신 열두 개 분야를 국가 전략기술 개발로 공식 지정하고 이에 대한 집중 투자를 추진하는 등 대체 불가능한 핵심 기술 확보 그리고 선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알앤디 투자 규모의 약 팔십 퍼센트를 민간 알앤디 투자가 담당할 만큼 기업연구소는 민간 알앤디의 핵심 중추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만 기업연구소의 양적 증가에 반해 연구 역량의 질적 성장은 여전히 부족한 측면이 존재하는 상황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우수기업연구소 지정제도 그리고 알앤디 역량 진단 모델 등 다양한 정책과 제도의 운영관리를 통해 기업연구소의 질적 성장을 장려하고 촉진하는 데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진 배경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다음과 같이 사업 필요성과 목적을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시장 대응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해 민간 기업의 기술 혁신을 지원하고 우수기업연구소 지정제도, 알앤디 역량 진단 모델과 같은 기존 운영 제도를 활용하여 우수 역량을 보유한 기업연구소를 선별, 육성하고 이를 통해 질적 성장을 촉진하고자 합니다. 결론적으로 사-, 본 사업의 목적은 국가 전략기술 분야 우수 알앤디 역량을 보유한 기업연구소를 발굴, 중점 지원하여 미래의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글로벌 최우수 연구소로의 육성을 지원하는 데에 있습니다.
본 사업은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내역 사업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수기업연구소의 핵심 기술 개발 지원을 위한 내역사업 일과 알앤디 역량 중상위 기업연구소의 맞춤형 알앤디 지원을 위한 내역 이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역사업별 상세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우수기업연구소 지정제도 및 기업 알앤디 역량진단 모델과 연계하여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 우수 역량을 보유한 기업연구소에 알앤디를 맞춤형으로 지원합니다. 내역 일 글로벌 선도연구소 육성사업은 우수기업연구소로 지정된 기업연구소를 지원 대상으로 우수기업연구소가 보유한 핵심 기술과 공공연구기관의 전문성을 활용하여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 주요 기술의 추가 확보 및 상용화를 지원합니다. 사전기획 일 단계와 후속 알앤디 이 단계로 구, 구분되어 있으며 사전기획 단계에서는 삼 개월 동안 칠천오백만 원을, 후속 알앤디 단계 선정 시에는 약 사 년 동안 연 구억 원 이내의 연구개발비를 지원합니다. 내역 이 기업 알앤디 역량 강화 지원 이 점 영 사업은 두 개의 내내역 사업으로 구분되며 역량 진단 결과에 따라 내내역 사업별 지원 대상이 구별됩니다. 내역 이 사업은 기업부설연구소 및 공공연구기관의 공동연구를 통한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 관련 신기술, 신제품의 개발, 그리고 주력 제품 기술의 고도화를 지원합니다. 내내역 일 사업인 우수기업연구소 육성사업은 사전기획 일 단계와 후속 알앤디 이 단계로 구분되어 있으며 사전기획 단계에서는 삼 개월 동안 삼천만 원을, 후속 알앤디 단계 선정 시 약 삼 년 동안 연 사억 원 이내의 연구개발비를 지원합니다. 내내역 이 사업인 기업연구소 보유역량 고도화 사업은 과제 선정 시 약 이 년 동안 연 삼억 원 이내의 연구개발비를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내역사업별 상세 안내 및 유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역사업 일 글로벌 선도연구소 육성사업은 기술개발 잠재력을 보유한 우수기업연구소를 발굴 육성하여 세계 최고, 최초의 기술력 확보를 목표로 하는 글로벌 선도연구소로의 성장을 지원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수기업연구소가 보유한 핵심 기술과 대학, 출연연 등의 인적, 물적 전문성을 활용하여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 주요 기술의 추가 확보 및 상용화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지원 대상은 우수기업연구소로 지정된 기업부설연구소로 신청하고자 하는 우수기업연구소에서는 해당 연구소가 보유한 기술의 우수성과 국가전략기술 분야와의 관련성을 입증해야 하며, 아울러 사업 목적에 의거 글로벌 시장을 개척 중임을 설명해야 합니다. 올해 총 여섯 개의 사전기획 신규 과제를 선정할 예정이며, 선정된 여섯 개 사전기획 과제 대상 기획 결과 평가를 통해 이 대 일의 경쟁률로 후속 알앤디 과제 세 개를 최종 선정 그리고 지원할 예정입니다. 해당 내역사업 지원 대상에 대한 자격 유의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원 대상은 우수기업연구소로 지정된 기업부설연구소로 해당 기업연구소에서는 사업 신청 시 우수기업연구소로 지정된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기업연구소가 보유한 기술의 우수성, 장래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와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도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기술의 우수성 입증 자료와 글로벌 시장 개척 입증 자료는 기업연구소의 상황에 따라 여러 증빙으로 확인될 수 있는 점 저희 전문기관에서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며, 따라서 공고문상 입증 서류의 종류는 별도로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각 기업연구소에서는 입증할 수 있는 서류라고 판단되는 자료를 제출하여 주시면 저희 전문기관에서는 해당 자료들을 과제 선정평가 시에 평가위원님들께 회의 자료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즉, 평가위원 그리고 기술 전문가 분들께서 과제 평가 시 기술의 우수성 그리고 글로벌 개척 여부도 함께 심사, 판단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우수기업연구소에서 사업 신청 시 반드시 최소 세 개 기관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을 이루어 사업 신청을 해야 합니다. 구성 요건은 기술 개발을 전담하는 산학연과 후방에서 기술 자문, 평가, 컨설팅 등을 제공하여 사업화를 지원할 기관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기업연구소의 개발 기술 단계 그리고 상용화 현황에 따라 사업화에 필요한 부분은 각기 다를 수 있으므로 우수기업연구소의 판단하에 사업화 지원기관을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업화 지원기관의 필요성 그리고 본 사업에서의 역할 등을 연구개발 계획서에 반영하셔서 사, 사업 선정평가 시에 사업 추진 계획의 적절성을 피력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역 이 사업의 내내역 일 사업인 우수기업연구소 육성사업입니다. 동사업은 알앤디 역량 진단 결과 이 그룹 도약형 연구소로 성장한 기업연구소를 대상으로 혁신적 신제품, 신기술의 기획, 개발을 지원하며 우수기업연구소로의 성장을 지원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기업부설연구소가 공공연구기관과의 컨소시엄 구성을 통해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 관련 신제품, 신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지원하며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의 삼 개년 역량 진단 결과 역량 상위 퍼센테이지가 이십 퍼센트 초과, 사십 퍼센트 이하를 의미하는 도약형 연구소로 지속 성장한 기업부설연구소를 지원 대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올해 총 네 개의 사전기획 신규 과제를 선정할 예정이며 선정된 네 개의 사전기획 과제 대상 기획 결과 평가를 통해 이 대 일의 경쟁률로 후속 알앤디 과제 두 개를 최종 선정 그리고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내역 이 사업의 내내역 이 사업인 기업연구소 보유역량 고도화 사업입니다. 동사업은 알앤디 역량 진단 결과 삼 그룹 성장형 연구소로 성장한 기업연구소를 대상으로 기업연구소가 보유한 제품, 기술의 고도화를 통해 상위 그룹으로의 성장을 지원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기업부설연구소가 공공연구기관과의 컨소시엄 구성을 통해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 관련 주력 제품을 고도화하는 데에 필요한 연구개발을 지원하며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의 삼 개년 역량 진단 결과 역량 상위 퍼센테이지가 사십 퍼센트 초과, 육십 퍼센트 이하를 의미하는 성장형 연구소로 지속성장한 기업부설연구소를 지원 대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올해 총 두 개의 신규 과제를 선정하여 알앤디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내역 이 지원 대상에 대한 자격 유의사항입니다. 내역 이의 내내역 일, 내내역 이 사업 모두 알앤디 역량 진단 시스템에 따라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의 삼 개년도 알앤디 역량 진단을 통해 지원 대상의 자격을 판단합니다. 지원 대상은 삼 개년 역량 진단 결과 지속 성장하여 이, 이 그룹인 도약형 연구소 또는 삼 그룹인 성장형 연구소에 도달하였거나 삼 개년 동안 동일 그룹 내에서 역량을 지속적으로 성장시켜온 기업연구소여야 합니다. 역량 퍼센테이지는 상위 개념으로 수치가 낮을수록 역량이 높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시 일 번, 이 번과 같이 삼 개년 동안 매년 수치가 낮아져야 하며 최종적으로 이십삼 년도의 진단 결과가 본사업 지원 대상인 이 그룹, 삼 그룹에 속해야 합니다.
예시 삼 번, 사 번과 같이 삼 개년 진단 결과 한 번이라도 수치가 올라간, 즉 역량이 저하된 연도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 진단 결과가 본사업 지원 대상에 부합되더라도 사업 신청이 불가함을 안내해드립니다. 다음으로 내역 이 사업 신청 시 반드시 기업부설연구소는 대학, 출연연과 같은 공공연구기관을 포함한 최소 두 개 기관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을 이루어 사업 신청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대학, 출연연 등 공공연구기관과 컨소시엄 구성 시 기업연구소는 해당 공공연구기관이 보유한 알앤디 성과물을 기술 이전 완료하였거나 또는 기술 이전 예정이어야 합니다. 즉, 기업연구소는 기술을 이전 또는 이전 예정인 공공연구기관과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연구개발을 수행해야 하는 점 명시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업부설연구소 알앤디 역량진단 시스템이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으로 판단하여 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시스템은 기업의 알앤디 역량을 진단함으로써 기업으로 하여금 자체 알앤디 전략을 수립하는 데에 활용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매년 기업연구소를 대상으로 제출받는 연구개발 활동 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총 스물여섯 개 알앤디 관련 지표를 평가 지표로 설정하여 진단하며, 각 기업연구소에서는 신고관리 시스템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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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알앤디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기업 로그인 후 자사의 알앤디 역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기업부설연구소 전담부서 신고관리 시스템 로그인 후 역량진단 메뉴에 접속하시면 연도별로 자사의 역량진단 종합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해당 역량 결과는 당해 연도에 기업연구소에서 직접 작성하여 제출한 연구개발 활동 조사 내용을 기반으로 산출된 값이기 때문에 역량 진단값을 확인하기 위해 기업연구소가 추가적으로 수치를 입력하거나 수정하는 작업은 불필요한 점 참고 바랍니다. 아울러 현재 최근 도출된 역량 진단 결과는 이십삼 년도 값으로 이십삼 년 이후 신규 설립하신 기업의 경우 역량 진단 정보가 존재하지 않는 점 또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업 선정 절차 그리고 추진 일정 설명드리고 사업 설명에 마치겠습니다. 저희 전문기관에서는 삼월 이십일까지 서류를 접수받은 뒤에 서류의 확인 그리고 검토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며, 이후 각 기업에서 제출한 연구개발 계획서 및 관련 서류들을 통해 서면평가위원회를 개최, 평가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서면평가 결과 칠십 점 이상인 과제에 한해 이후 절차인 발표평가 대상으로 상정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해당 서면평가 절차는 신청 접수된 과제수가 뽑고자 하는 목표 과제수의 세 배 이하로 접수되는 경우 생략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면평가에서 칠십 점 이상 받은 과제에 대해 분과별 연구개발평가단을 구성하여 과제별 연구 책임자 중심의 발표평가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분과별 지원 후보 과제를 선정하고 이후 각 분과별 평가위원장님들로 이루어진 종합심의위원회를 통해 최종 지원 과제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사업의 추진 일정입니다. 사업 공고에 대한 신청 접수는 삼월 이십일까지이며 접수 마감 이후 저희 전문기관에서는 평가 절차를 진행하여 한 달 이내에 최종 지원 과제를 확정 짓고 협약 체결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협약 체결 월의 일 일을 협약 기간으로 기산할 예정으로, 따라서 내역 일, 내역 이에 선정된 과제 모두 사월부터 사업에 착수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온라인 사업 설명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관련 상세한 사항 그리고 제출 서류 등은 과기부 홈페이지 또는 저희 산기협 홈페이지에 게재된 사업 공고문 그리고 관련 첨부 자료를 확인하시기 바라며, 그 외 문의 있으신 경우에는 해당 문의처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